최근 바이든 전 대통령과 찰스 삼 세 국왕의 전립선 암 진단 소식에 전립선 비대증이 혹시 암이 되는 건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아졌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립선 비대증과 전립선암은 전혀 다른 질환입니다. 전립선은 호두알만 한 크기지만 나이가 들수록 점점 커져서 요도를 누르게 되는데요. 이걸 바로 전립선 비대증이라고 해요. 소변이 자주 마렵거나 소변 주기가 약해지는 등 다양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오십 대 남성이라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흔한 노화 현상이에요. 반면 전립선암은 전립선 세포의 변이가 생겨 발생하는 질병으로 초기에 별다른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증상이 비슷하게 나타날 수 있지만 전립선 비대증이 암으로 변하는 건 아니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만 두 질환 모두 증상이 비슷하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이 중요합니다. 오십 세 이상 남성이라면 정기적으로 전립선 검진을 받고 소변 습관의 변화가 느껴지면 바로 병원에 방문하세요. 건강한 전립선 관리를 위해 오래 앉아있는 습관, 소변 참는 습관을 피하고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